사람에게는 주목받고자 큰 자라 영광받고 싶어하는 근성이 있다. 이것이 주권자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주권자 되고 싶어하는 죄인의 모습이다. 그리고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을 수단으로 사용한다. 이것이 기복주의 신앙인 것이다. 내가 잘 되면 하나님 믿을 만한 것이고 내가 잘 안 되면 하나님은 믿을 가치가 없는 것이다. 이런 신앙을 가지게 되면 예수님보다 내 영혼보다 육신과 이 땅의 것을 우선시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는 나중에 시간 되고 여유될 때 하면 되는 것으로 착각하게 된다. 그러다가 내 가장 우선순위인 돈 버는 일에, 세상 일에, 육신 쉬게 하는 일에 예배와 신앙생활을 빼앗기게 되고 하나님의 목소리는 아예 들을 수 없게 돼버리는 절망적인 상황이 된다. 내 안에 하나님을 가장 우대하는 마음이 있을까? 아니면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큰 것이 있을까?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께 내 영혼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. 이번 연도 처음과 지금을 봤을 때 나는 주님께 더 드리는 사람이 됐을까? 아니면 빼앗긴 사람이 되었을까? 확인해보는 회기말이 되었으면 좋겠다. 오늘의 정리 끝!